블루베리, 혈관 건강, 항산화, 항염, 뇌 건강, 기억력. 하지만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이거 절대 조심하세요. 여러분 혹시 블루베리를 이 음식과 같이 드시거나 이렇게 드시면 매우 위험한 거 아시나요? 달콤새콤한 보랏빛 열매 하나가 눈과 혈관, 기억력, 장 건강을 돕는 건 맞지만 조합과 타이밍, 손질과 보관을 잘못하면 같은 블루베리도 속을 자극하고 혈당과 염분지방 섭취가 불필요하게 올라가며 신장심혈관을 관리해야 하는 시니어에게는 오히려 불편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경각심을 드리는 동시에 바로 쓰실 수 있도록 위험한 습관과 안전한 대안, 좋은 열매 고르는 법, 씻는 법과 보관, 시니어에게 맞춘 섭취 포인트, 실전 레시피, 외식과 장보기 요령, 일주 체크리스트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작은 경고부터 하겠습니다. 첫째, 짭짤한 음식과 블루베리를 한 접시에 자주 올리는 습관은 피하세요. 단맛과 신맛이 짠맛을 가려 염분을 더 먹고도 눈치채지 못하기 쉽고 디저트로 과일을 먹었다는 심리 때문에 국물이나 장류의 간을 강하게 유지하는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특히 혈압을 관리하는 분이라면 과일은 안전하다는 생각이 염분 경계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빈속에 단 음료와 함께 대용량으로 들이키는 스무디는 피하세요. 물 대신 주스, 시럽, 유제품을 섞어 크게 마시면 짧은 시간에 당과 열량이 확 늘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오래 담그는 세척은 금물입니다. 블루베리는 껍질이 얇고 표면에 자연 보호막 필름이 있어 물에 오래 머무르면 향이 빠지고 물러지기 쉽습니다. 넷째, 냉장고 문칸 보관은 온도 변동이 커 쉽게 상하니 중간 선반에 일정한 자리를 정해두는 편이 좋습니다. 다섯째, 달콤한 디저트 위에 베리니까 괜찮다는 마음으로 왕창 올리는 습관은 전체 열량과 당을 급격히 높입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를 가장 먼저 끊어주세요. 대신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립니다. 자, 왜 굳이 블루베리를 챙겨 먹어야 할까요? 답은 3개 있습니다. 진한 보라색을 띠게 하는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고 나이가 들수록 민감해지는 미세혈관과 눈의 부담을 덜어주는 데 유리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더불어 식이섬유는 장의 리듬을 부드럽게 하고 포만감을 높여 간식 과다를 줄이는 데 보탬이 되며 국내외 식품 성분표 기준으로 볼 때 블루베리는 과일 중 당도 대비 칼로리가 높지 않아 한 줌 기준으로 부담이 적습니다.
비타민C와 K, 망간 같은 미량 영양소도 들어있어 면역과 뼈 건강 관리에 보탬이 될 수 있고 무엇보다 맛있어서 꾸준히 먹기 쉬운 점이 큰 장점입니다. 시니어에게는 다음과 같은 이점이 더해집니다. 첫째, 부드러운 질감이라 치아 틀니 부담이 적습니다. 둘째, 오후 시간대에 눈이 피곤할 때 한 줌을 천천히 씹어 먹으면 입안의 산뜻함이 높아져 카페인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줄이기도 합니다. 셋째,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 후 물 한 컵과 함께 소량의 블루베리를 곁들이면 허기와 단맛 욕구를 안정적으로 조절하기 쉽습니다. 좋은 열매를 고르는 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합니다. 껍질의 보랏빛이 선명하고 표면에 은은한 흰 분가루 블룸가 얇게 남아있는 것을 고르세요. 블룸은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자연 보호막이므로 너무 반질반질 광이 나는 제품은 세척 취급 과정이 거칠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손에 쥐었을 때 탱탱하고 단단해야 하며 으깨진 알이나 즙이 고인 흔적이 보이면 피합니다. 향을 맡아 은은한 단 향이 나는지 확인하고 곰팡이나 물러짐이 보이는 팩은 과감히 건너뜁니다. 장을 볼 때는 작은 상자 여러 개를 고르는 대신 상태가 좋은 팩을 소량씩 더 자주 사는 습관이 손실을 줄입니다. 씻는 법은 짧고 부드럽게 찬물로가 원칙입니다. 볼에 물을 받고 블루베리를 넣어 위아래로 10회 정도 살짝 흔들어 알 사이 공기를 빼주세요. 이어서 체에 받쳐 흐르는 차가운 물로 한 번 더 헹궈 잔여물을 털어내고 종이타월 위에 펼쳐 물기를 톡톡 제거합니다. 세척제, 식초, 베이킹소다는 과하게 쓰지 말고 사용했다면 반드시 충분히 헹궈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합니다. 씻기 전까지 물은 닿지 않게 보관하고 미지근한 물은 피하는 편이 향과 조직을 지키는 데 유리합니다. 보관은 통풍 구멍이 있는 용기에 종이 타월을 얇게 깔고 한 겹에 가깝게 담아 냉장 선반 문칸 제외해 두세요. 이미 씻은 열매는 물기를 최대한 뺀 뒤 트레이에 한 겹으로 펼쳐 판 얼림을 먼저 하고 얼면 지퍼백에 옮겨 평평하게 눕혀 냉동하면 덩어리짐이 적고 필요한 만큼만 덜어 쓰기 좋습니다. 상태가 나빠지는 알은 바로 골라내고 용기 내부에 물방울이 맺히면 뚜껑을 열어 잠시 말려 응결을 줄입니다.
이제 섭취량과 타이밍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간식 기준으로는 한 줌 작은 국그릇 반 컵 남짓의 분량부터 시작해 개인 반응을 보며 조절하세요. 공복 혈당을 관리하는 분은 처음에는 식후 간식으로 소량을 시도하고 속이 예민한 분은 큰 컵에 산미 강한 스무디보다 씹어 먹는 형태가 안전합니다. 운동 전에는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운동 직후에는 물과 단백질 소량을 먼저 보충한 뒤 블루베리를 곁들이면 속이 편합니다. 잠들기 직전 대량의 과일은 수면 질을 떨어뜨리는 분이 있으니 피하세요. 피해야 할 조합과 더 안전한 대안을 짝지어 안내합니다. 짠 장아찌 국물과 함께 후식으로 연달아 먹는 습관 대신 식사와 간식을 분리하고 과일을 먼저 먹어 혀를 신선하게 만든 뒤 간을 낮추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우유와 바로 섞어 큰 컵으로 마시는 대신 무가당 그릭 요거트를 한두 숟가락만 곁들이고 유당에 민감하면 락토프리 제품이나 오트 아몬드 음료로 대체하세요. 설탕 버터가 많은 머핀 치즈케이크에 올리는 대신 구운 단호박 현미빵 두부 스테이크 같은 담백한 베이스와 조합하면 총열량을 낮추면서도 만족감이 유지됩니다. 오이 파인애플처럼 산미 요소가 강한 재료와는 같은 컵에 많이 섞기보다 시간차를 두고 소량씩 따로 즐기는 편이 속에 부드럽습니다. 실전 레시피를 몇 가지 제안합니다. 블루베리 두부 무침은 으깬 두부에 블루베리, 잘게 썬 오이와 파, 레몬즙 한 방울, 후추, 약간 올리브오일 몇 방울로 마무리해 담백하게 즐깁니다. 블루베리 그릭 요거트 볼은 무가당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 잘게 부순 호두 한 꼬집을 얹고 꿀은 생략하거나 아주 소량으로 제한합니다. 블루베리 시금치 샐러드는 시금치를 손으로 뜯어 담고 가지구이를 몇 조각 올린 뒤 블루베리와 함께 레몬즙과 물을 11로 섞은 드레싱으로 가볍게 버무립니다. 블루베리 닭가슴살 랩은 통밀 또르띠아에 닭가슴살, 상추, 블루베리를 넣고 요거트 소스 요거트 레몬로 마무리해 짠 소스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오트 죽은 오트에 물을 넉넉히 넣어 부드럽게 끓여 식기 전에 블루베리를 소량 얹어 향만 더합니다. 얼린 블루베리는 스무디에 활용하되 물을 기본으로 하고 산미가 부담되면 바나나 소량으로 부드러움을 보완하세요. 외식과 여행에서도 요령은 단순합니다. 카페에서는 달콤한 파르페 대신 무가당 요거트에 생블루베리와 견과류 소량을 추가한 메뉴를 고르고 뷔페에서는 과일 접시를 먼저 구성해 디저트 선택을 자연스럽게 줄입니다.
포장 간식은 1회 제공량의 당류지방 수치를 확인하고 베리믹스라는 이름이어도 설탕 시럽이 앞줄이면 가끔 소량만 드세요. 나들이 갈 때는 씻은 뒤 완전히 말려 작은 통에 얕게 담고 아이스팩을 함께 넣어 온도 상승을 막으면 물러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장보기를 효율적으로 하려면 기준을 정하세요. 상태 좋은 소포장을 우선으로 너무 싸다고 대량 구매해버리는 일은 줄입니다. 집에 돌아오면 즉시 선별 세척 건조 보관까지 한 번에 끝내고 냉동용과 냉장용을 나눠 쓰면 낭비가 크게 줄어듭니다. 추가로 곁들이기 좋은 고정 재료를 정해두면 매번 고민이 줄어듭니다. 무가당 요거트, 두부, 통밀빵 또는 현미밥, 호두아몬드 같은 견과류 소량, 레몬 또는 사과식초, 올리브오일 소병 이렇게 기본 세트를 갖추면 언제든지 저염저당 저지방 조합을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주 받는 질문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당뇨가 있으면 못 먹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빠르게 섭취하지만 않으면 소량은 간식으로 조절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본인의 목표 탄수화물 열량 범위 안에서 계산하고 새 조합을 시도할 때는 공복 식후 혈당을 스스로 기록해 보세요. 신장 기능을 관리 중이라면 칼륨 섭취량과 빈도를 의료진과 상의해 정하고 같은 끼니에 칼륨이 많은 과일을 겹치지 않게 조절하세요. 혈액 응고 관련 약을 드신다면 비타민 K 섭취의 급격한 변화를 피하고 꾸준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속이 예민하면 어떻게 먹을까요? 큰 컵 음료 대신 씹어먹는 간식으로 시작하고 산미가 약한 조합을 고르며 물과 함께 천천히 드세요. 변비가 걱정되면 물 섭취와 함께 식이섬유를 조금씩 늘리고 유산균 식품을 겹치지 않게 배치하세요. 하루 루틴 속 적용 예시를 드립니다. 아침에는 물 한 컵으로 시작해 순한 과일 소량을 씹고 단백질을 소량 보강한 뒤 필요하다면 커피를 마십니다. 블루베리는 과일 파트에서 한 줌만. 점심과 저녁 사이 허기가 오면 짠 과자 대신 블루베리와 차 한 잔으로 가볍게 넘기고 운동 전후에는 작은 컵에 블렌딩으로 속을 달래세요. 잠자기 전에는 과일 대량 섭취보다 미지근한 물이나 허브티가 좋습니다. 일주일 템포는 월요일에는 블루베리 두부, 화요일에는 블루베리 요거트, 수요일에는 블루베리 닭가슴살 랩, 목요일에는 시금치 샐러드에 블루베리 채, 금요일에는 현미오트죽에 블루베리, 토요일에는 외식 시 생블루베리 추가, 일요일에는 일주 반응을 기록해 다음 주의 양과 조합을 조정하는 식으로 구성해보세요. 끝으로 한 줄 경고와 해법을 남깁니다.
짠 음식과 함께 후식처럼 설탕 버터 많은 디저트에 듬뿍, 공복에 산미 강한 큰 컵 음료, 오래 담그는 세척과 문칸 보관 이 네 가지만 피하고 신선하게 고르고 찬물로 짧게 씻고 물기 톡톡 빼서 한 겹 보관하고 담백한 단백질 곡물과 한 줌씩이라는 네 가지만 지키면 블루베리는 시니어의 눈혈관기억 루틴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됩니다. 이 영상과 글은 건강 일반 정보로 개인의 의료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약을 복용 중이거나 특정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 섭취량과 빈도, 조합을 조절하세요. 오늘 안내해드린 방법을 본인 상황에 맞게 아주 작게라도 시작하면 내일의 몸과 마음이 분명히 가벼워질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저장해 두시고 다음 콘텐츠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가장 확실한 건강 습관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위험한 조합 TOP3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설탕 듬뿍 생크림과의 과도한 조합입니다. 크림과 시럽이 많은 디저트에 블루베리를 산더미처럼 올리면 당과 포화지방이 동시에 늘어나 혈당과 열량 관리가 어려워집니다. 같은 달콤함이 필요하다면 바닐라 향을 한 방울 더하고 레몬즙으로 상큼함을 보강해 설탕을 줄이세요. 둘째, 고염분 반찬과의 연속 섭취입니다. 짭짤한 찌개 젓갈을 충분히 먹은 직후 블루베리를 입가심 삼아 많은 양으로 먹으면 염분 경계가 무너져 다음 끼니 간이 세집니다. 이럴 땐 과일을 먼저 소량 먹고 밥과 반찬의 간을 낮추는 순서 전환이 효과적입니다. 셋째, 빈속 대용량 스무디입니다. 물 대신 단 음료를 넣어 큰 컵으로 들이켜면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을 흡수하게 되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스무디를 마시고 싶다면 물을 기본으로 하고 얼음과 귀리 한 숟가락을 넣어 점도를 올린 뒤 천천히 마시세요. 반대로 좋은 궁합 TOP3도 정리합니다. 첫째, 무가당 그릭요거트. 단백질과 지방이 블루베리의 상큼함을 부드럽게 받쳐주고 포만감을 더해 간식의 양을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둘째, 견과류 소량. 호두 아몬드 한 줌의 절반 정도만 곁들이면 식감과 풍미가 살아나고 씹는 시간이 길어져 급한 섭취를 막습니다. 셋째, 잔열 채소. 오븐이나 팬에서 따뜻하게 익힌 단호박 가지 브로콜리에 블루베리를 톡 얹으면 소금 없이도 풍요로운 맛이 납니다.
이때 마무리 오일은 한두 방울만 찍먹보다 훑어 바르는 느낌으로 얇게 펴세요. 세척과 보관의 과학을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블루베리 표면의 블룸은 자연 왁스막이라 수분 증발을 막고 미세균 오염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먹기 직전까지 마른 보관이 이롭습니다. 씻을 때는 물 흐름이 알 사이 공기를 밀어내도록 그릇을 좌우로 가볍게 흔드는 동작이 중요하고, 체에 올린 뒤에는 알이 터지지 않게 밑면을 살짝 두드려 물기를 털어주세요. 종이타월로 문지르지 말고 눌러 흡수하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냉장 보관 시 문 선반은 온도 변동이 커서 피하고 중간 선반에 고정 자리를 만들어 두면 잊지 않고 빨리 소진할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 후 사용할 때는 실온 해동보다 냉장 해동이 식감 유지에 유리하고 스무디에 넣을 때는 해동 없이 바로 쓰는 편이 물러짐을 막습니다. 시니어 상황별 맞춤 팁도 준비했습니다. 혈압을 챙기는 분은 무가당 무염 소량 천천히를 철칙으로 삼고 블루베리를 다른 과일과 겹치지 말고 한 종류만 한 줌 드세요. 혈당을 관리하는 분은 식사 구성에서 탄수화물 비중을 약간 낮추고 블루베리를 간식 타임에 배치해 총량 안에서 조절하세요. 신장을 아끼려면 한 번에 많은 양보다는 주 34회 소량을 규칙적으로 드시고 같은 끼니에 칼륨 많은 바나나, 오렌지 등을 과도하게 겹치지 않게 조정하세요. 속쓰림이 잦다면 산미가 덜한 품종이나 익기가 충분한 열매를 고르고 따뜻한 단백질 곡물과 함께 천천히 씹는 방식을 권합니다. 라벨 읽기와 가공품 선택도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라는 이름이라도 성분표 첫 줄이 설탕 시럽이라면 주저없이 내려놓으세요. 잼 시럽은 과일 함량과 당류질을 확인하고 토핑용 냉동 제품은 당오일 추가 여부를 살펴보세요. 믹스 견과 시리얼에 들어간 건블루베리는 당침된 경우가 많으므로 평소에는 생블루베리 무가당 냉동 제품을 기본으로 하고 건조 제품은 가끔 소량만 두세요. 현실적인 한 주 실행 계획을 조금 더 세밀하게 제안합니다. 1일 차장을 보며 블루베리 소포장 2개, 무가당 요거트, 작은 레몬, 호두 소량을 구입하고 집에 오자마자 하나는 냉장 하나는 판 얼림으로 냉동해 둡니다. 2일차 아침은 물과일 한 줌 단백질 소량 커피 순서. 점심은 현미밥과 생선구이, 저녁 간식으로 블루베리 요거트. 3일차 점심 전 가벼운 산책 후 블루베리 두부무침으로 짠 반찬을 대체합니다. 4일차 외식 계획이 있다면 과일을 먼저 소량 먹고 나가 간을 낮추는 입맛 priming을 합니다.
5일차 오트죽에 블루베리 톡, 설탕 없이 레몬즙으로 상큼함을 보강합니다. 6일차 냉동 블루베리로 물 스무디를 만들되 컵은 소형, 천천히 마십니다. 7일차 일주일 반응을 기록하고 다음 주에는 양을 미세 조정하세요. 매일의 표준 체크리스트는 물 한 컵, 과일 한 줌, 기름 1큰술 이내, 간은 향과 산미로, 남은 음식은 빠른 냉장, 오늘의 반응 한 줄입니다. 자주 나오는 오해도 정리합니다. 베리는 많이 먹을수록 좋다? 아닙니다. 과일도 식사의 일부이므로 총량과 빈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만 먹으면 혈관이 좋아진다? 한 가지 식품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는 않습니다. 나트륨, 지방활동량, 수면약물 복용 등 전체 맥락이 중요합니다. 냉동은 생보다 영양이 없다? 수확 직후 급속 냉동된 제품은 제철 생과 비슷한 품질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고 가격 보관 편의 측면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집에서 바로 따라할 초간단 3분 레시피도 남깁니다. 상큼 볼 그릭요거트 4숟가락, 블루베리 한 줌, 호두 부순 것 조금, 레몬즙 몇 방울. 따뜻한 한 그릇 현미밥 반 공기에 구운 가지단호박을 섞고 불을 끈 뒤 블루베리를 두세 숟가락 얹어 부드럽게 섞습니다. 물 스무디 물 150ml, 냉동 블루베리 반 컵, 귀리 한 숟가락을 20초 블렌딩해 컵에 나눠 천천히 마십니다. 컨디션을 바로잡는 비상수칙도 준비돼 있습니다. 전날 과식했거나 국물튀김을 많이 먹었다면 다음날 아침은 물과 가벼운 단백질, 채소 위주의 접시로 리셋하고 블루베리는 점심 이후로 미룹니다. 복통 속쓰림이 있었던 날은 산미가 약한 조합 요거트 한 숟가락, 블루베리 몇 알부터 시작해 반응을 보고 늘리세요. 장거리 이동 전에는 과일을 과하게 먹지 말고 도착 후 물 한 컵과 함께 소량으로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 기준을 다시 한번 요약합니다. 고르기 선명한 색, 얇은 블룸, 단단한 탄력. 씻기 먹기 직전 찬물로 짧게 흔들어 공기를 빼고 흐르는 물에 한번, 물기는 톡톡. 보관 종이타월 통풍 용기, 문칸 금지, 판 얼림 후 지퍼백. 먹기 한 줌부터 씹어서 천천히, 공복 대용량 스무디 금지.
조합 저염저당 저지방을 기본으로 담백한 단백질 곡물 잎채소와 함께. 기록 혈압, 혈당, 수면, 포만감 변화를 간단히 체크해 다음 주의 양과 순서를 조절하세요. 질환약물 관련 주의도 간단히 정리합니다. 와파린 등 항응고제를 복용한다면 비타민 K 섭취의 급격한 변화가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블루베리만 탓하기보다 평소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뇨제를 드시는 분은 수분 전해질 균형이 흔들릴 수 있으므로 한 번에 많은 과일을 들이키지 말고 하루 전체 수분 계획 속에서 소량씩 나누어 드세요. 위산 역류가 잦다면 공복 산미 자극을 피하고 아침보다는 점심 이후에 따뜻한 식사와 함께 드세요. 구강 건조가 심하면 얼린 블루베리 두어 알을 천천히 굴리듯 녹이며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외식 메뉴별 안전 가이드를 덧붙입니다. 한식 뷔페에서는 짭짤한 국물과 젓갈을 접시에서 멀리 두고 샐러드, 구운 채소를 기본으로 한 뒤 후식으로 블루베리만 소량 선택하세요. 카페에서는 시럽 생크림 추가를 거절하고 무가당 요거트, 파르페가 없다면 따뜻한 차와 생블루베리만 주문해 나눠 드세요. 호텔 조식에서는 와플 팬케이크에 시럽을 붓는 대신 블루베리를 토핑으로 올리고 요구르트나 달걀을 곁들여 균형을 맞추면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회식 자리에서는 술과 달콤한 칵테일 대신 물과 티를 기본으로, 디저트 코스에서 당친 베리 대신 생과를 요청해보세요. 수면 활동과의 연결도 중요합니다. 잠이 얕은 날에는 늦은 시간 단 음식을 피하고 저녁 식사 후 20분 산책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위장 부담을 낮춘 뒤 블루베리는 다음날 낮 시간에 즐기세요. 활동량이 적은 날에는 한 줌의 양을 더 줄이고 활동량이 많은 날에는 물과 단백질을 먼저 보강한 뒤 블루베리를 더해 균형을 유지하세요. 주말에는 가족과 블루베리 접시 챌린지를 만들어 채소, 곡물, 단백질, 블루베리의 비율을 1110.5로 맞춰보면 자연스럽게 간과 당을 낮출 수 있습니다. 끝으로 실천을 돕는 소도구를 추천합니다. 작은 계량 스푼과 미니 집게, 얇은 종이 타월, 통풍 구멍 있는 과일 용기, 소형 유리볼 하나면 충분합니다. 과일을 접시에 한 겹만 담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릇이 작아지면 양이 자동으로 조절되고 먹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냉장고 중간 선반 한 칸을 블루베리 존으로 정해 늘 같은 자리에 두면 잊지 않고 제때 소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바로 부엌으로 가서 집에 있는 블루베리를 꺼내 상태가 안 좋은 알을 골라내고 남은 알은 종이타월 위에 펼쳐 수분을 정리해주세요. 다음으로 무가당 요거트 한 컵과 작은 접시, 레몬 반 조각을 준비해 한 줌 볼을 만들어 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물과일 한 줌, 단백질 소량, 커피 순서를 시험하고 간은 과감히 낮추어 보세요. 일주일만 해도 몸의 신호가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당신만이 아니라 함께 식사하는 가족의 건강까지 바꿉니다. 작은 실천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